이번에는 우리 진실로 어린이 예, 담대하게 할 수 있도록 여러분 격려의 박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초등부 육 학년 진실로입니다. 저는 올해 삼월 이십삼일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때 설교 제목이 의심과 불신이었는데 저는 그 당시 어, 하나님이 정말로 계시는지 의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설교가 끝나고 하, 목사님한테 따로 물어보았는데 어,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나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것은 불신이 아니고 의심이라는 것을 깨닫고 구원에 대한 확신을 백 퍼센트 가지고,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성경 인물입니다. 우리는 모두가 아니더라도 대부분은 성경에서 가장 좋아하는 인물을 적어도 한 명씩은 갖고 있을 것입니다. 성경에는 수많은 인물들이 있습니다. 모세, 여호수아, 예레미야, 욥, 엘리야. 저는 그 중에서도 욥을 가장 좋아합니다. 그는 아주 신실하고 하나님께 충실한 종이었습니다. 욥은 성경에서도 중요한 인물입니다. 구약에서 대언서를 제외하고 구약 성경 목록 중 주인공의 이름을 책의 제목으로 쓴 책은 별로 없지만 욥기의 경우에 욥의 이름이 책의 제목으로 쓰였습니다. 욥은 족장시대, 그러니까 아브라함 시대에 살았습니다. 욥은 그 당시에 동방에서 가장 큰 부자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의 재산은 칠천 마리의 양, 삼천 마리의 낙타, 오백 겨리의 소, 암나귀 오백 마리, 그리고 수많은 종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또한 밭과 숲을 가지고 있었고 그의 가족은 일곱 명의 아들, 그리고 세 명의 딸이 있었다고 합니다. 욥이 현대에 살고 있었다면 세계 부자 순위 중 몇 위에 올랐을 것 같나요? 현재 세계 일 위는 일론 머스크, 우리나라에서 최고 부자인 삼성 이재용 회장은 삼백삼십일 위라고 합니다. 동방에서 가장 큰 부자라고 했으니 일론 머스크보다는 못해도 삼성 이재용 회장보다는 부자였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욥의 엄청난 재산은 모두 하나님이 주신 것이었습니다. 사탄이 하나님에게 허락을 받아 욥이 정말로 하나님을 믿는 신실한 사람인지 시험을 해 그의 재산을 모두 가져가 버렸습니다. 그럼에도 욥은 하나님을 탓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그의 자식들까지 다 사탄이 목숨을 가져가 버렸는데도요. 그러자 그의 소식을 듣고 그의 세 친구 엘리바스, 빌닷, 소발이 찾아왔습니다. 너가 죄를 지었기 때문이라고, 이런 일이 생긴 거라고 먼저 엘리바스가 말했습니다. 빌닷은 회개하라고 했습니다. 소발도 욥에게 어서 회개하라고 말했습니다. 보통 사람이면 이쯤 돼서 친구들의 말을 따르거나 하나님의 사랑을 부인할 것입니다.
하지만 욥은 계속 자기는 의롭고 순전하다고 계속 주장했습니다. 욥은 자기가 하나님보다 더 순결하고 순전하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욥에게 내가 창조를 할 때 너가 곁에 있었냐고, 감히 하나님과 너 자신을 비교할 수 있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욥은 자신의 무지함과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회개했습니다. 하나님은 회개하는 욥을 사랑과 용서로 맞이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욥의 재산을 두 배로 불려주셨고 욥의 재산은 이제 양 만 사천 마리, 낙타 육천 마리, 소 천 겨리, 암나귀 천 마리가 되었습니다. 그는 다시 일곱 아들과 세 딸을 두고 욥 자신은 백사십 년을 더 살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의 아들과 딸들이 열네 명의 아들과 여섯 명의 딸이 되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마 죽은 자식들은 죽어 없어진 게 아니라 천국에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하나님은 인과응보에 따라 상과 벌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 때로는 의인에게도 고난을 주시고 죄인에게도 은혜를 베푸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잘못을 알고 회개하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지만 욥은 자신의 죄를 깨닫고 진심으로 회개를 했습니다. 저는 욥의 이야기를 보며 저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붕대를 하고 교회를 나올 때를 기억하시나요? 제가 학교에서 피구를 하다가 상대편 라인으로 넘어가려고 하는 공을 잡으려고 제가 달려갔는데 앞에서 그 똑같은 공을 잡으려고 뛰어오는 친구를 못 보다가 서로 부딪혔습니다. 그 친구, 그 친구는 뼈가 부러졌고 저는 봉합을 해야 됐었습니다. 그 일로 그 친구 가족은 학교가 안전하지 않다고 생각해서 학교를 나갔습니다. 그 친구한테 선생님들을 보고 싶냐고 학교로 다시 오고 싶냐고 물어보면 보고 싶지 않다고 학교도 다시 가기 싫다고 대답합니다. 학교를 나올 때 선생님한테 그렇게 무관심한 것에 대해 사과를 제대로 바, 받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친구랑 부딪혔을 때 두 분의 선생님들이 계셨는데 선생님들은 핸드폰이나 보고 있고 다른 친구들과 퀴즈를 풀며 놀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래도 학교에 남았지만 저는 부딪혔을 때 바로 직전의 기억이 평생 남아있을 것만 같습니다. 저는 그 친구가 저 때문에 학교를 나간 것 같아 정말 많이 마음이 힘들었습니다. 제가 공을 잡으러 달려갔을 때 조금만 앞을 봤더라면, 조금만 앞을 봤더라면 이런 사고가 일어나지 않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 자꾸 들었습니다. 꼭 저 때문에 그냥 그 친구와 부딪힌 것만 같았습니다. 선생님들은 저희에 관해서는 그 당시에 아무런 관심도 가지고 계시지 않았었습니다. 그냥 저희가 놀도록 내버려 두셨었는데 그 친구랑 부딪히고 선생님들은 물론 사태가 얼마나 심각했는지 잘 모르셨겠지만 응급조치도 제대로 못하고 바로 병원에 보내주지도 않았습니다. 그 친구랑 부딪히고 저 때문에 학교를 나간 것 같아서 많이 마음이 힘들었을 때 사람들이 자꾸 내 탓 아니라고 괜찮다고 자꾸 말했는데 그 사람들이 무슨 권한으로 내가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선택하는지 잘 모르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정말로 계시다면 왜 하필이면 제가 마음이 아프게 두셨는지, 제가 흉터가 생기게 놔두셨는지 잘 몰랐었습니다. 그 사건 뒤로 학교에는 없던 양호실이 생겼습니다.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해 학교에 제대로 갖춰지지 않았던 의료 시스템을 만드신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아직은 왜 하필 저와 그 친구의 고통을 통해 그 뜻을 이루려고, 이루려고 하셨는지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욥과 저의 이야기를 생각해 봤을 때 비슷한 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욥도 고난을 당할 때 그 뜻이 무엇이었는지 잘 몰랐지만 저의 스토리를 다시 봤을 때 저도 저한테 일어난 일이 무슨 뜻이 담겼는지 잘 모릅니다. 욥은 고난이 생겼을 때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었습니다. 저도 욥처럼 제가 다친 일을 평생 저의 마음속에 간직하지 않고 하나님을 끝까지 붙들고 싶습니다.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